자, 일단 지금 제가 구매한 우판갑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보시면 여기에 이제 모드의 모드로 들어오면 사실 DB에서 보는 화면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뭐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보시려고 하는 장비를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아까 갑옷을 봤으니까. 근데 갑옷을 보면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뭐 힘, 이게 STR은 힘이고 덱스는 민첩, INT는 지능이잖아요. 그리고 뭐 힘, 민첩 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뭐냐면 이게 요구사항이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요구하는 갑옷, 민첩을 요구하는 갑옷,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보면 제가 본 거는 요구사항에 보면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힘 베이스의 갑옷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갑옷의 이 STR 이 항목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우주의 판금 갑옷에 붙을 수 있는 속성들이 여기에 이제 쫘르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찾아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생명력 최대치가 좀 높게 붙은 거를 사고 싶어. 그러면 아이템 레벨, 이 우주의 판금 갑옷의 아이템 레벨이 몇이어야 하지? 이제 이런 걸 보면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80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80인 거는 81부터 생명력 최대치가 2등급이 붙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는 아무리 뭐 좋게 옵션을 만든다고 해도 이게 최대치인 거예요. 이 73레벨에 붙을 수 있는 3등급. 그러면 80에서 73레벨에서 80레벨 사이에 있는 아이템의 가치는 똑같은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이제 이거를 내가 붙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지기는 하지만 이 생명력 최대치만 놓고 본다면 73에서 80까지는 똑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화염저항 뭐 84 이상에서는 1등급이 붙기는 하는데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렇게 숫자들이 있잖아요. 이 숫자들이 이 속성을 붙이고자 할 때 최대 레벨 86레벨 이상만 사면 이거 1등급을 붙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요것도 방어도 퍼센트 증가를 1등급으로 붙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아이템 레벨 있잖아요.
여기에 붙는 이 아이템 레벨이 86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80렙째니까 여기에 있는 뭐라 할까, 여기에 있는 거에서는 또 이것도 2등급, 3등급밖에 못 붙이는 거죠. 이게 전부예요, DB 보는 거는. 근데 이제 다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 갑옷에 10혹 옵션을 붙이고 싶어. 그러면 십자군 베이스에 보면 85 이상인 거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이거밖에 안 붙거든요. 최대 30%까지 붙일 수 있는 건데 20%까지밖에 못 붙이는 거죠. 75레벨 이상의 아이템에서 십자군 영향력을 이용해 갖고 10혹 옵션을 붙인다라고 하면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 이제 보면 사실 여기에 이렇게 봤을 때 이 화석들 있잖아요. 이 화석들은 무시하셔도 돼요. 저도 화석 크래프팅은 잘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 이거는 사실 여기서 보는 화석은 여기서 보는 게 아니고 네, 되게, 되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 원리만 아시면. 요거는 보실 필요 없고요. 이제 우리가 수확 크래프팅 보면 이제 수확하다 보면, 아, 여기 지금 없기는 한데 뭐 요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모두의 푸르미 제작에 보면 뭐 일반적으로 가장 흔하게 보는 게 이런 거잖아요. 요런 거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이걸로 뭐 아이템에 크래프팅을 했을 때 여기에서 뭐가 붙는 거지? 라는 의문점이 생기실 수도 있잖아요. 만약 여기에 이거를 붙였어. 그러면은 뭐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이걸 누르시면 돼요. 이게 여기에 보면 공격에서부터 생명력까지 있잖아요. 뭐 방어력도 있기는 하지만 이게 이제 수확 크래프팅으로 붙일 수 있는 속성들을 또 여기 이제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예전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신성한 숲 나와가지고 이거를 먹었어요. 요 제작대를. 그러면 내가 화염을 우판갑, 얘 지금 우판갑에다가 붙이면 뭐가 붙는 거지? 요렇게 이거 클릭해서 체크하시면, 근데 이게 취소가 안 되네? 왜 취소는 왜 안 되냐?
뭔가 꼬였나? 잠시만요. 다시 들어와서 여기 이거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걸로 가지고 붙일 수 있는 게 이렇게 뜨는 거죠. 근데 보시면 요런 속성 크래프팅이, 수확 크래프팅이 보면 화염 속성을 포함하는 무작위 신규 속성이잖아요. 그럼 화염 태그가 붙어있는 속성은 무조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만약에 영향력이 없다. 그러면 화염 저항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화염 태그가 붙은 게 화염 저항 말고 여기에 뭐 또가 있었다. 그러면 두 개 중에 하나가 붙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DB를 활용을 하시는 건데, 되게 이제 수확 크래프팅을 DB로 확인할 때는 여기 그러니까 이런 아이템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주로 이제 어디 있을까? 군주월, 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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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데 만약에 뭐 지속 카오스 피해 봐볼까요? 여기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 여기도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뭐 이제 카오스가 필요해. 카오스 속성을 포함하는 무작위 신규 속성 부여, 이걸 붙였어. 그러면은 뭐가 주로 나오는 거지? 이제 이렇게 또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뭐 어려운 게 없으시죠? 막상 설명을 들어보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 딱 이해되는 정도 아닐까요? 이게 완전 그냥 기초, 어떻게 보면 기초이자 전부입니다. DB가 크게 뭐 어렵게 보실 필요는, 보실 건 없어요, 사실. 이제 저는 주로 군주어를 지금 보면 뭐 요런 거 지금 만들어서 파는데, 만약에 네크시니까 소환수 요런 거 있잖아요. 대형군주얼. 지금 네크 하시면 대형군주얼을 쓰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요런 DB에서 확인하라는 게 이제 이런 거거든요. 수확 크래프팅 어떤 거를 이용해서 어떤 속성을 붙이기 쉬울까? 만약에 썩은 발톱 요거를 내가 붙여야 된다.
만약에 늘보님이 이 썩은 발톱을 쓰셔야 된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 보면 썩은 발톱에는 이제 이렇게 DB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에서도 이렇게 Alt키 누르면은 뭐 태그들이 나오기는 하지만 여기에 보면 물리하고 공격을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내가 수확 크래프팅 이제 신성한 숲이 나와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수확을 하잖아요. 그러면 물리 속성 부여, 뭐 공격 속성 부여 요런 거를 먼저 중점적으로 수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대형군 주얼은 요렇게 이제 보관함에 저는 이제 따로 이렇게 모아 놓거든요. 요런 식으로 보관해 놨다가 이제 수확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했던 요런 거 물리 속성 부여 눌러가지고 제작하고, 뭐 공격 속성 부여 해가지고 제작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DB를 활용해가지고 태고의 유대가 필요하다. 그럼 생명력 뭐 속성 부여 뭐 이런 거 하시면 되는 거죠. 이런 거에서 이제 이렇게 확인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가중치가 있어요. 웨이트라고 있는데 이 가중치라는 거는 나올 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이 지금 보면 이 모든 수치를 다 더해서 이 수치만큼 나누면 대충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이게 백분율로 뭐 환산하고 뭐 하는 뭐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야겠지만 그냥 웨이트가 높으면은 잘 나오는 속성인 거고, 요런 거는 잘 나오는 속성인 거고, 뭐 63짜리 포악한 이빨 요게 필요하다. 근데 이게 가중치가 63이면 진짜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 포악한 이빨이 붙어있고 이제 주요 패시브 스킬이 3개인 거는 엄청 비쌀 거예요. 저 네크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꼭 써야 되는 게 이거다. 근데 이게 가중치가 63이지만 보면 치명타가 얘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냥 치명타 속성 부여하면 요거 바로 뜨는 거예요. 요거는 가중치는 낮은데 속성 태그의 치명타가 얘 하나밖에 없잖아요. 봐볼까요? 제대로. 여기에 보면 소환수 이거죠. 여기에 치명타 어딨어? 치명타 누르면 이거 포악한 이빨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요. 치명타.
여기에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치명타 속성부여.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라 여기 카오스 얘네 이런 거 있죠? 치명타 속성 부여가 무조건이거든요. 요거겠네요. 요게 제일 많이 뜰 거예요. 이 액자 아이콘은 잘 안 뜨니까 요거 치명타 속성을 포함하는 신규 속성 부여는 무조건 포악한 이빨 하나가 같이 뜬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러면 치명타 속성 부여로 수확 크래프팅을 했을 때 포악한 이빨은 당연히 붙는 거고, 이거 플러스 그 이제 주요 패시브 두 개가 같이 붙으면 그냥 바로 돈 버시는 거예요. DB를 활용하는 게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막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들은 또 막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 이거 가중치 봐라. 어? 이거 소환수 이거 가중치 봐라. 이거 63이다. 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바가지 씌우려고 하면. 근데 이거 아는 사람은 치명타 이거 그냥 수학 치명타 크래프팅 하면 되잖아. 바로 나오잖아요. 뭐 얘기하면 할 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모드에 여기 모드 들어와 가지고 이제 뭐 보셔야 하는 거, 뭐 이제 이런 거 있겠죠. 마법봉. 만약에 마법봉 중에 그 소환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다 여기서 이 아이템 레벨 이런 거 체크하고, 네, 강 뭐라고 해야 돼? 이런 가중치 조금씩 확인하고, 이제 그러면 끝이에요. 어려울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영향력 옵션들을 다 우리가 외울 수가 없잖아요. 되게 이제 각성자의 오브로 영향력 옵션 두 개를 합치는 식으로 크래프팅도 많이 하는데, 되게 뭐 만약에 나는 이거를 붙이고 싶어. 만약에 권능 충전당 뭐 이런 옵션이 있네. 나 이건 이제 이렇게 보다가 권능 관련된 옵션이 여기 있네. 그러면 요거 확인하고, 또 뭐 여기에서 뭐 또 뭐 없나? 뭐 이렇게 보다가 뭐 얘는 처치시 뭐 명중시 뭐 이런 거 있네. 이게 같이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이런 데서 이제 DB에서 체크해가지고 각성자의 오브로 이제 내가 필요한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거죠.
DB는 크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들어왔을 때 엄청 막 뭔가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거 다 풀어 헤쳐놔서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또 되게 보기 불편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모드에서 여기 이제 모드로 들어오셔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그 카테고리로 진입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아까 전처럼 뭐 제가 갑옷 뭐 몇 레벨짜리 사야 되지 최소? 뭐 이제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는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가면요. 만약에 사냥꾼, 그럼 사냥꾼이 이 사냥꾼 영향력이 아이템에도 있고 무기에도 있고 방어구에도 있고 장신구에도 있고 뭐 종류별로 엄청 많잖아요. 그거를 다 여기 한 화면에서 보여주는 거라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반지, 뭐 허리띠, 뭐 셉터, 마법봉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사실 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그 기본적인 이 아이템 카테고리를 먼저 맞춰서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끝입니다. 그것만 아시면, 만약에 아까 전처럼 그거 몰랐으면 네. 이거 그냥 저는 뭐 그 타협 해가지고 산 거지만 굳이 비싼 거 안 사고 뭐 이렇게 레벨 적당히 타협해가지고 내 currency 상황에 맞춰서 구매를 할 수가 있겠죠.
어떠셨나요? 제가 방송 중에 설명해 드린 PoEDB 보는 방법이 조금은 도움 되셨을까요? 많이 부족한 내용이었을 수도 있는데 부족한 내용은 댓글로 보충해 주시고 잘못 설명한 내용은 댓글로 바로잡아 주세요. 초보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